하나, 둘, 후. 겨드랑이 쪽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면 안 돼요. 셋, 넷, 너무 위로 올라갔어. 다섯, 허리가 약간 뜨듯이. 여섯, 일곱, 여덟, 흔들리지 않게. 아홉, 안녕히 가세요. 자, 이십. 자, 마무리 끝까지 양쪽으로 접어서 가슴으로 내려서 다리 하나 들고 하나, 둘, 셋. 자, 숨 참고. 여섯, 일곱, 여덟, 가슴이 닿아요. 아홉, 열. 두 개만, 두 개만 더 해봐. 자, 하나, 둘, 숨 참고. 후. 하나만 더. 여덟. 밑에 너무 머무르지 마세요. 아홉, 바로. 후. 열, 흐느적거리지 않게. 화이팅. 세 개. 하나, 후. 둘, 후. 셋. 자, 마무리 끝까지 가슴에 천천히 내려놓고.